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홍대화금을 제가 분갈이를 할 거고요. 홍대화금 키우기와 홍대화금과 또 대화금, 모노, 게로티시, 품이라 이렇게 구분을 하는 방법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홍대화금은 모노 게로티시와 대화금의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을 한 게 이 홍대화금이고요. 모노게로티시는 또 모노게로티시 금이 이렇게 있는데요. 모노금입니다. 모노금은 홍대화금과 푸미라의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게 모노게로티시고요. 이렇게 해서 구분이 가면 될 것 같고요. 제가 키우고 있는 홍대화금이 엄청나게 오래 묵은 아이인데요. 목대를 한번 보시면 여기 목대를 보시면 정말 오래 먹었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목대 굵기가 지금 1cm도 넘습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는 홍대화금인데요. 지금 꽃대도 물고 있습니다. 새 잎장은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에 화상을 입었었는데 실내에서만 키우다가 하우스에서 빛을 많이 보다 보니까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화상을 입었었어요. 다행히 아랫입장만 이렇게 입어서 새로 나온 잎장이 또 나오면 이렇게 하엽이 지고 나면 없어지긴 할 텐데요. 화상은 다육이를 보내지는 않기 때문에 화상 자국이 조금 보기는 싫지만 기다려 주시면 또 새 잎장이 나와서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홍대화금은 멕시코 남부가 원산지라고 합니다. 이 홍대화금을 제가 키워보니까 아주 건강하고 별 탈 없이 그렇게 자라주더라고요. 목대도 저렇게 굵게 자라주고 세월이 흐르면 이렇게 해서 오늘 홍대화금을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양을 한번 잡아서 해보려고 합니다. 굵은 마사를 바닥에 깔아주고요. 뿌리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조금 마사를 조금 많이 채워주고, 분갈이 흙은 제가 마사나 난석을 한 8 정도 했고요. 상토를 제가 2로 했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런 난석을 이용을 한번 해서 이렇게 모양을 한번 포인트를 줘보고 제가 홍대화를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모양이 예쁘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그렇게 해서 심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한번 심어 볼게요. 화분은 제가 이 밝은색 화분을 선택을 했고요. 둥근 화분보다는 사각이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사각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핀셋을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인터넷에서도 또 이비인후과 핀셋이라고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구매를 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한번 모양을 내서 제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엄마 몸에서 적심을 한 상태에서 군생으로 나온 아이들을 커팅을 해서 이렇게 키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 가져왔는데 한번, 이 홍대화금은 잎꽂이가 잘 안 됩니다. 잎꽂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엄마 몸을 적심을 한 상태에서 자구가 나오면 그 자구를 커팅을 해서 뿌리를 이렇게 내렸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번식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한번 모양을 잡아서 한번 심어 볼게요. 작은 아이들도 사이사이에 하나씩 심어주고요. 이렇게 어린아이들은 뿌리 제거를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깊이 심어야 되고 뿌리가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뿌리가 한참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뿌리를 제거를 하지 마시고 이렇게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농장에를 한번 한 군데 방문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 홍대화를, 어린 홍대화를 이렇게 합식을 해서 심어놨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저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만 먹고 있었는데 농장을 가니까 이 홍대화가 눈에 보이더라고요. 이 구하기가 힘들어 가지고 많이는 못 가져왔는데 제가 이 가져온 대로 한번 심어 보려고 이렇게 하고요. 요 사이에 이거는 가쪽으로 더 가고, 요 사이에 하나 작은 아이를 하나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작은 아이를. 뿌리가 이렇게 크잖아요. 자르지 말고 그냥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심는데. 가운데다가 큰 거를 심어야 되지 않나 싶네요. 작은 거보다는. 가에다가 이런 식으로 얼굴을 앞쪽으로 이렇게 보이게 해서 이렇게 심고요. 여기에다가 큰 거를 심는 것보다는 거의 크기가 비슷비슷해야 될 것 같아요. 앞쪽으로 작은 거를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심고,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잎장이 워낙 통통하고 딱딱하기 때문에 심는데 상당히 불편함이 있어서, 뿌리는 짧고 뿌리가 조금 길면은 낫는데 뿌리가 많이 짧기 때문에 두 개는 못 들어갈 것 같고요. 여기다 이렇게 하고 작은 아이 여기에다가 조금 큰 아이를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줄을 세워서 심는 것보다는 지그재그로 심는 게 이쁜데 어떻게 힘드네요. <laughs> 이렇게 일단은 심었는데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잔마사를 가지고 한번 복토를 하겠습니다. 굵은 마사는 사이사이 넣기가 힘드니까 잔마사를 해서 사이사이 복토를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우리 초보님들은 조금 하기가 <laughs> 많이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홍대화 잎장이 워낙 단단해서 뭐 구부러지거나 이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심는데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여기 남부지방에는 비가 어제 하루 종일 내렸고요. 오늘도 하루 종일 내리고 있습니다. 어제 밤새 또 비가 내렸는데 밖에 있는 다육이들은 제가 지금 비를 다 그대로 마치고 있습니다.
뿌리가 길지 않기 때문에 많이 건드리지 않고 제가 복토를 지금 살살 겉에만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제가 합식했던 다른 다육이들 시간보다 지금 이 조그맣지만 홍대화금이 훨씬 더 난이도가 높고 지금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심었습니다. 먼지를 좀 털어주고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고요. 제가 물 샤워를 조금 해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홍대화금을 제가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심는 것보다는 난석을 이렇게 하나 포인트를 줘서 사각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 봤고요. 이게 센치로 하자면 5cm, 한 4cm, 3cm 이런 정도 되는 그런 얼굴들입니다. 그 정도의 크기이고요. 이렇게 하얀색이 이렇게 배색으로 되어 있는 줄무늬가 되어 있는 이런 사각 화분을 제가 선택을 했고요. 얼굴이 이렇게 붉은 빛을 돌기 때문에 색감이 이렇게 붉은 빛으로 돌기 때문에 제가 밝은 색의 화분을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번 키워 보려고 하고요. 홍대화금은 키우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초보님들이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고요. 예, 오래되었습니다. 얼굴이 이렇게 아직은 푸른빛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새로 나온 얼굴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 봄부터 여름까지 성장을 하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분갈이를 해 놓으면 여름까지, 가을, 초가을까지 성장을 많이 할 거예요. 가을부터 또 겨울까지는 물을 예쁘게 들여주는 홍대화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도 너무 예쁘죠. 하우스에서 이렇게 물이 들었더라고요. 이렇게 라인을 보면, 잎장 라인을 보면 홍대화금은 이렇게 선이 정말 뒤쪽도 이렇게 빨간 줄을 이렇게 이루고 있고, 라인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색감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전체 얼굴에는 붉은 빛의 점들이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찍어 놓은 것처럼 점이 있죠. 이게 홍대화입니다. 홍대화금이고요. 이거는 모노게로스티 금입니다. 거의 홍대하고 비슷하지만 라인이 홍대화하고는 조금 다르고요. 끝 라인은 이렇게 붉게 물드는 거는 비슷한데 잎장 끝이 훨씬 더 뾰족하고 홍대화금은 이렇게 약간 둥근빛 삼각형을 이루지만 통통하고 잎장이 훨씬 더 통통하고 모노금은 이렇게 보시면 잎장이 홍대화금보다는 훨씬 더 얇습니다. 이런 차이점이 있고요. 품이라는 얼굴이 이렇게 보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홍대하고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겨울에는 또 너무 차가운 온도는 안 되고요. 월동은 항상 3도 이상, 5도 이상은 꼭 해줘야만이 다육이들이 건강하게 자라고요. 물주기는 지금부터 또 여름까지 잘 자라는 그런 다육이기 때문에 분갈이 후 10일 후에 물을 조금 주시고 너무 흠뻑 주시면 안 되고요. 뿌리를 내리기는 한 3주 이상 한 달 넘게 이렇게 걸리기 때문에 제 자리를 잡을 동안에는 물을 절대로 많이 주시면 안 되고, 너무 조금 시들거린다 싶으면 잎장에 분무를 매일 아침으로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나서 뿌리가 완전히 자리를 잡으면 2, 3주에 한 번씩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 여름에 우기에는 물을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아도 수분으로만 습도가 높기 때문에 그 수분으로만으로도 다육이들이 잘 자라기 때문에 여름에는 물을 많이 신경을 써주시고요. 너무 햇빛이 강한 빛은 조금 피해 주시는데 이 홍대화금이 햇빛은 상당히 많이 좋아합니다. 가을 햇빛은 선선하고 기온도 선선하고 바람도 솔솔 많이 불고 그렇게 햇빛이 많이 따갑지 않기 때문에 얼마든지 노숙을 해도 괜찮은데 여름 봄하고 여름 햇빛은 많이 강하고 뜨겁습니다. 그래서 햇빛 차광은 조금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고요. 오늘 홍대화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놔도 예쁘네요. 그냥 다육이만 심는 것보다 또 이렇게 난석을 이용을 해서 심어 놓으니까 또 예쁘네요. 이렇게 해봤습니다. 화분이 크면 더 많이 심어서 예쁜 모습으로 보이게끔 하겠는데 화분이 워낙 조금 작은 분이라 이 정도 밖에 다육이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봤고요. 여러분 예쁘죠? 홍대화 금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